자, 아홉 번째 삼각함수 보자. 삼각함수는 이제 기본적으로 삼각, 그냥 각을 정의를 할 거야. 우리가 각은 그냥 육십 분법이라고 해서 뭐 삼 도, 뭐 육십 도 이렇게 했다면 이제는 새로운 각을 정의할 거고 그걸 일반각이라고 할 거야. 자, 시초선과 동경을 보자. 자, 시초선 이제부터 각을 우리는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낼 거야. 그래서 좌표 평면 X축, Y축 이렇게 있으면은 이 오엑스에 대한 시초선, 이 오엑스에 대하여 이거를 이렇게 알파도 알파만큼 회전시켰을 때 <clears throat> 밑에 오엑스를 시초선이라고 오피를 이제 동경이라고 하는 거고, 동경 오피. 그리고 이 사이 각을 우리는 알파라고 하는 건데 이 알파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지. 왜냐면 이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와도 각은 똑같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좌표 평면 위에 각이 나타내는 거고, 그래서 X축과 Y축이 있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P가 있으면은 이 각, X축을 시초선으로 해서 이 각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호도법에서 라디안법을 쓸 거야. 라디안법. 자, 라디안이 뭐냐면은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가 같을 때 중심각의 크기를 일 라디안이라고 해. 그래서 반지름이 일이고 호의 길이가 일이 되는 거야. 이때 이 각을 우리는 일이라고 할 거야. 물론 라디안이지만 라디안은 보통 생략하기, 생략하기 때문에 이 각을 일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은 반지름이 일이고 둘레가 파이면 얼마지? 이 각의 크기는 파이가 되겠지. 파이 라디안. 근데 이게 백팔십 도잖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식, 파이는 얼마? 파이는 백팔십 도다. 자, 그래, 그래서 부채꼴의 길이와 넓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세타, 이 세타, 이 세타가 R분의 L이 되잖아. 뭐 라디안 생략하고. 그렇기 때문에 L은 R 세타가 되고요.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그러니까 이분의 일 R제곱 곱하기 넓이, 그러니까 반지름 제곱 곱하기 이제 중심각을 라디안법이기 때문에 곱해주시고, 근데 아까 R 세타가 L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분의 일 알엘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문제를 봅시다. 자, 둘레 길이가 있으면 부채꼴 최대일 때 중심각 크기. 자, 그럼 이 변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은 이십사 마이너스 이알이 되겠죠. 그럼 S는 이분의 일 알엘, 이십사 마이너스 이알. 그러면은 십이 알 마이너스 R제곱이니까 R은 육에서 최대값을 갖겠죠. 그럼 R이 육이니까 육, 육, 십이지. 자, 그럼 이 중심각의 크기는 얼마? 이가 되겠죠. 물론 라디안 생략한 거야. 자, 삼각함수 봅시다. 먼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정의할 건데 간단해. 사인은 y좌표, 코사인은 x좌표, 탄젠트는 x분의 y야. 그리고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일이 돼요.
자, 이게 y좌표, x좌표라는 게 반지름 길이가 일인 단위원에서 이렇게 p가 있을 때 이 값이 사인 값이기 때문에 y좌표고 이 값이 코사인 값이기 때문에 x좌표인 거야. 자, 그래서 사분면에서 자, 이쪽 구역에서는 y좌표, x좌표는 양수지. 그렇기 때문에 사인은 양수. 이쪽 좌표에서는 아, 이- 아 이쪽 좌표 아 코사인 양수고 코, 이쪽 좌표에서는 코사인이 음수. 이쪽에서는 사인이 양수, 이쪽에서는 사인이 음수. 탄젠트는 이렇게 해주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자, 그럼 바로 예시 봐도 되겠지? 자, 바로 예시 봅시다. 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분의 세타라고 했잖아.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지금 이게 영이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써줄 건데 지금 이 상수 일이 굉장히 거슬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일을 없애기 위해서 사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 코사인 세타 그리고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인데 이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잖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사라질 거고, 자, 당연히 코사인은 영이면 안 되겠죠. 코사인이 영이면은 사인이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이게 안 되니까 그럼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봅시다. 그러면은 사, 사 탄젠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나누면은 삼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일은 영. 탄젠트 세타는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거나 일이 나오겠죠. 자, 각변환 보자. 세타를 예각으로 간주하고 이분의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꼴로 고친다. 두 번째, n이 홀수이면은 그대로, 아니 홀수이면은 사인과 코사인은 서로 바꾸고 탄젠트는 역수를 취하고 n이 짝수이면은 그대로 간다. 자, 플러스 세타, 그냥 세타를 붙인 다음에 부호를 원래 삼각함수의 부호를 따진다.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부호를 따진다. 그래서 모두 양수, 사인만 양수, 코사인, 아, 탄젠트만 양수, 코사인만 양수 이거 외워주시고 자, 예시 보자. 그러면 이걸 바로 해볼게. 그러니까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n이 짝수지. 그러니까 그냥 사인이고 세타를 그냥 써. 자, 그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파이가 몇 도라고? 백팔십 도니까 파이까지 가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세타가 예각이라고. 예각이니까 마이너스 세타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돼요. 이, 이 사분원 위에 각을 나타낼 때는, 아, 좌표 평면 위에 각을 나타낼 때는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게 양의 값을 갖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십오 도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우린 마이너스 사십오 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세타니까 요 이 사분면 위에 있겠지. 이 사분면 위에 있으면 사인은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자, 코사인은 뭐로 바꾼다? 사인으로 바꾼다. 이 n이 홀수니까. 사인 세타를 쓰고, 자, 음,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봐야죠. 자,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만큼 가면 이만큼이고 세타를 더 가야 되니까 여기죠. 코사인 얼마야? 양수죠. 이 값에서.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자, 이 값은 어떻게 되겠죠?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고 일단은 이분의 파이만 가면 요만큼 요렇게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 사인을 바꾸니까 코사인이고 이분의 파이 세타만큼 더 가니까 플러스겠죠. 자, 그 다음 그래프 가보자. 자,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자, 사인 그래프는 이제 파이, 이 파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해요. 사인과 코사인은 최대값과 최소값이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야. 그 탄젠트는 최대값, 최소값이 없어요. 자, 그리고 주기라는 게 있는데 사인은 이 파이를 주기로 그냥 삼백육십 도를 주기로 계속 똑같은 모양이 반복돼. 그리고 원점 대칭 함수예요. 자, 자, 코사인도 마찬가지로 이 파이를 기준으로 똑같은 계속 반복되고 이거는 y축 대칭이다. 탄젠트는 이제 파이를 주기로 반복되고 원점 대칭, 그리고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하죠. 탄젠트 구십 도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런 식으로 이분의 파이 플러스 n파이 계속 정수 파이배를 더한 거. 여기서는 점근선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일반화인데 y는 a sin bx 플러스 c 플러스 d는 이거를 당연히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c, y축으로 d만큼 편이동한 거고, 자, 자, 주기, 아니, 최대값은 절대값 a 플러스 d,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 주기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다. 자, 그리고 삼각 방정식과 부등식은 그, 이, 이상한 걸로 푸는 게 아니라 그래프 그려서 보시면 됩니다. 자, 문제 보자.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주기. 최대값은 얼마죠? 그렇죠. 이게 오가 되고 플러스 사가 되니까 구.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에다가 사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주기는 절대값 b분의 이 파이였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값 삼분의 이 파이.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다. 자, 그 다음 봅시다. sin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의 해를 구해봅시다. 자, 이 파이니까 여기 이렇게 있겠죠? 자, 근데 이분의 일보다 크다니까 이분의 일은 여기 있잖아. 자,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죠. 그럼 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인 거지. 그럼 여기가 육분의 파이. 그럼 대칭성에 의해서 이게 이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x는 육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다. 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냥 삼각비의 활용이에요. 이건 활용 단원이야.
자, 삼각형 에이비씨디의 외접원 반지름을 R이라고 할 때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이알이다. 이게 sin 법칙이고, 정리하면은 삼각형의 변의 길이의 비는 대응각의 sin 값의 비랑 같다더라 라는 거예요. 자, 코사인 법칙은 이게 코사인 법칙이에요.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래서 이거를 전개해서 곱해주고 넘기면은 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된다. 자, 그래서 만약 A가 구십 도면은 코사인 A가 영이니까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되죠. 자, 그리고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 그리고 이거는 헤론의 공식인데 둘레의 길이의 절반, 그리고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의 루트 씌운 거. 자, 문제 봅시다. 이거일 때 각 C를 구해봐라. 그럼 뭐 통분을 해야겠죠, 일단은. 그리고 C 플러스 A 곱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에이씨, B 플러스 C 곱해주면은 B제곱 플러스 비씨가 일이 되겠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곱한 거니까 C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C가 되겠죠. 약분 때려주시면은 약분 해주시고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니까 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보시면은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이 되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C는 육십 도. 자, 코사인 B 구할게요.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칠분의 육 제곱 삼십육, 칠 제곱 사십구 빼기 이십오. 그래서 구해주면은 팔십사분의 육십. 그렇기 때문에 약분해주면은 이십일분의 십오. 한 번 더 약분해주면은 칠분의 오가 되겠죠.